안녕하세요. 기온이 갑자기 뚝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평소와는 다르게 오늘 복장은 조금 다르죠. 바람이 많이 부네요. 다름이 아니라 오늘은 결혼식이 아니라 시흥 은계호수 공원에서 진행되는 시흥시 뮤직페스티벌 둘째 날 진행을 하러 갑니다. 무대는 예선을 거쳐서 올라온 10개 팀이 연주와 노래를 하고요. 그리고 초대 가수 분들이 있고, 심사위원들 소개랑 심사평 요 정도 있습니다. 별다른 순서는 없고요. 시간은 꽤 오래 <laughs> 걸릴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연주팀이 10팀이나 되다 보니까 공연 시간만 2시간 30분 정도 잡혀 있더라고요. 전체 행사 시간은 한 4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4시 30분부터 시작이라 지금 1시 20분 조금 지났는데, 그래도 이런 행사는 1시간보다는 좀 더 일찍 도착을 해서 무대랑 사운드 체크랑 해놓는 게 좋아서 좀 더 일찍 나왔고요. 큐카드도 오늘은 들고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결혼식이랑은 좀 다른 느낌이라서 그렇다고 제가 <laughs> 많이 다르게 진행할 것 같지는 않고요. 제가 원래 진행하는 스타일을 좋게 봐주셔서 오늘 진행을 하러 가는 거라 비슷한 느낌의 뉘앙스로 진행을 하지 않을까 합니다. 갑자기 어제와 다르게 오늘 기온이 많이 떨어져서 꺼냈어요. 겨울옷을 꺼냈습니다. 오늘 진행하러 갈 코디를 그래도 3일 전에는 맞춰놨었는데 요거 하나 바꿨어요. 가서 떨지 않고 많은 분들과 호흡하면서 안전하게 행사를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하고 올게요. 잘해야죠. <laughs> 오늘도 파이팅! 아자 아자 아자.
네, 눈으로 보는 날씨는 굉장히 맑고 너무 좋아 보이죠? 하지만 실상은 강풍이 불고 있는 오늘의 저의 일터입니다. 지금 여기 써있는 이 말이 제 오늘 오프닝 인사말입니다. 2025 제2회 시흥 뮤직페스티벌 Fall in Music, 음악에 빠지다 가을에 물들다. 오늘 다른 축제도 함께하고 있어서 커피콩 축제를 하고 있는데 커피 시음도 가능하다고 해요. 저는 커피를 직접 내려서 챙겨와서 굳이 가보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공연 1시간 30분 전이 딱 됐는데 슬슬 큐카드를 보면서 준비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이게 오늘 제 큐카드가 될 거고요. 감사합니다. 시흥의 가을이 노래로 물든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의 심사 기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경연은 외부 전문가 심사 70점, 시흥 시민 심사 20점, 그리고 관객 여러분의 응원 점수 10점이 모여서 수상을 결정하게 됩니다. 네, 이것이 오늘 저의 대기실입니다.
그리고 관객 여러분의 응원 점수 10점이 모여서 수상을 결정하게 됩니다. 심사는 예술성과 대중성이 물론이고, 그리고 세계 커피 콩 축제, 사회적 경제 박람회와 함께 열리는 이 축제의 성격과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앞으로 시흥시와 함께 커나갈 수 있는지까지 종합적으로 평가를 하게 됩니다. 오늘의 심사위원 어떤 분들이신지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셨습니까?
오셨습니까? 카메라.
근데 이거 제 거 그냥 남겨도 상관없어요? 찍어서? 네, 이렇게 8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도 호수공원인데 호수는 봐야죠. 생각보다 오늘 바람이 좀 강하게 불고 있는데 지금 잠깐 멈췄습니다. 자, 여기가 축제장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위쪽에는 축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봅시다. 네, 보시다시피 여기는 무대 뒤편입니다.
너무 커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순서는 체크해서 정리해주세요.
네.
네, 어차피 지금은 아니고 이따 끝나면 여기 안 계십니다. 네, 네네, 제가 정리하려고.
네, 났어요, 들어갔어요. 네, 하나만 띄워주세요.
네.
두 개나
네, 으로
한번 예쁘게 손 대드리겠습니다.
제2회 시흥 뮤직페스티벌 소리 8번입니다.
졸업을 못하네.
8번 참가자 소리백입니다. 전호건님.
와, 오.
감사합니다.
와.
궁금하신 거 있으면 질문해 주시면 부탁드립니다.
와, 집이 옮겨지는 느낌이었어.
여기 안 나갔어?
참가자분들을 그럼 잠시 후에 만나보실 텐데요. 만나보기 전에 아주 멋진 축하 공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목소리가 빚어내는 아름다움을 들려주는 무대입니다. 시흥의 목소리, 시흥 시립합창단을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 친구들이 골든 노래 알고 있죠? 네, 아니까 더 신나게 들어주네요. 네, 너무나 보기 좋았습니다.
해주시면 또 공연을 하는 팀들에게 큰 힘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자, 그럼 2부 공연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가자들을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스태프분들, 안전요원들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네, 감사합니다. 자, 시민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내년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퍼린 뮤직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쓰레기는 다들 가지고 가셨네요. 네, 쓰레기는 가지고 가셔서 집에서 버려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2회 시흥 뮤직 페스티벌 MC 추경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끝났습니다. 이제 집에 가는 길입니다. 시각은 9시고요. 아, 힘듭니다. 너무 춥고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끝.